와, 여기 아마존 아니고요, 대한민국 파주입니다. 거의 정글이 돼가고 있죠. 이게 높이가 가늠이 안 되실 것 같아서, 자, 거의 제 키만큼 자란 잡풀들. 그리고 이 부분은 뭐 사실 작년 여름부터 거의 포기한 구간이고, 그나마 여기라도 좀 살려져 있었는데 여기도 온갖 잡풀로 뒤덮였죠. 전원주택 사는 거 이렇게 힘듭니다. 와, 한숨밖에 안 나온다. 이게 집에 잔디깎기가 있지만 요걸로는 도저히 해결을 할 수가 없는 단계에 왔죠. 음, 저걸로 도저히 깎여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긴 것들은. 그래서 자, 오늘의 리뷰는 두두두두두두 예초기 빠밤. 자, 이런 잡풀들은 예초기로 밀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위험하게 생각이 들어서 사실 직접 예초기를 사용해 본 적도 없고, 이 정도로 자랐을 때는 보통 그냥 사람 불러서 한 번씩 밀고 했는데 요즘 인건비 비싸죠. 이 사람 한번 부르려면 최소 십만 원? 야, 그러느니 그래, 내 몸뚱아리 이용해서 해결하자. 예초기 하나만 사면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마음을 먹었고 구매한 예초기가 요 나리온 사십이 볼트 경량 예초기 구매하였습니다. 자, 바로 unboxing go go. Unboxing. 두둔두둔. 빠밤. 이야, 구성 알차죠. 구성 너무 알찹니다. 자, 일단 구성품부터 안면 보호기, 안면 가드, 그리고 가방, 케이스, 그리고 배터리 충전기, 그리고 배터리 사십이 볼트 이 암페어짜리 배터리, 그리고 뭐냐, 어이구, 장갑, 팔토시, 그리고 이거는 어, 어깨끈, 그리고 읽지 않는 사용 설명서. 아, 이건 좀 읽어보긴 해야겠네요. 처음 써보는 거라 예초기. 기본 줄알, 여분의 줄알과 연결하는 원통. 어이구, 요 다리 감싸는 요 다리 가드까지 들어있어요. 구성 너무나 알찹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본체. 자, 이렇게 들어있고요. 일단 조립을 해봐야겠죠? 아, 조립하기 전에 어, 왜 나리온 제품을 구매하였는가 부터 조금 썰을 풀자면, 우리나라 예초기 시장을 보니까 거진 중소기업 제품들이 되게 그 상위 판매량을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무선 전기 작동하는 예초기를 기준으로. 근데 사실 조금 불안하죠. 결국 그렇게 우리나라 중소기업들이 이런 제품을 만들 때 결국 중국의 오이엠 아니면 오디엠으로 떼오는 물건들이 많아서 사실 거기에 브랜드만 바꿔서 뭔가 가격은 거의 일 점 오 배, 두 배 정도 하기 때문에 그러느니 그냥 중국 제품 사고 말지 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리나 테무 같은 걸 좋아하는 거기도 하고, 물론 품질 좋은 한국 제품이라면 당연히 한국 제품을 선택하겠지만 요즘에 한국에서 파는 대부분의 제품들도 결국 made in China이기 때문에 그럴 거면 그냥 중국 제품 사는 게 낫다 라는 사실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예초기도 사실 그런 식으로 나오는 제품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얘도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나마 요 나리온이라는 회사는 물론 뭐 물건은 중국에서 떼온다고 해도 자기 브랜드를 그래도 딱 내걸고 뭔가 전동공구라든지 여러 가지 제품 라인업들을 선보이고 있는 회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은 더 믿음이 갔고, 여러 가지 리뷰를 찾아봤을 때 꽤 만족한다는 리뷰들이 다수 보였고, 그럼에도 사실 마지막까지 고민했던 게, 그래 그냥 메이커 살까? 자, 메이커라고 하면 보통 뭐 밀워키, 디월트, 마키다, 보쉬 뭐 이런 공구 전문 브랜드들, 글로벌 브랜드들 다 외국 회사들이죠. 이런 브랜드들에서 나온 조금은 더 안정감이 있는 이런 제품을 살까, 아니면 이렇게 중소기업 제품을 살까, 많은 고민을 하다가 제가 결국 집에 마키다 제품들, 마키다 공구들이 꽤 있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요 마키다의 충전기와 사실 배터리들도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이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마키다에 한 십만 원 정도에 팔길래, 오 이거다! 그렇게 되면 배터리 구매 가격을 세이브할 수 있으니까 사실 저 제품으로 진짜 막판까지 살려고 했다가 평들을 찾아보는데 아무래도 저게 십팔 볼트짜리 배터리를 사용하다 보니까 힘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올라온 잔디 정도들은 마키다의 제품으로 쳐낼 수 있겠지만 지금 저렇게 많이 자란 저런 잡풀들은 사십팔 볼트 이상은 돼야겠다라는 판단이 들었고, 그렇게 사십 볼트 이상 되는 제품들은 사실 가격대가 훅 올라가죠. 그래서 뭐 마키다나 보쉬 뭐 이런 힘 파워 좋은 이런 제품들은 거의 뭐 한 삼사십만 원대 다 넘어가기 때문에 뭐 가성비에서 또 나가리가 되고, 그래서 다시 중소기업으로 돌아와서 이 구성 좋고, 사실 예초기 처음 써보는 거라 이런 거 다 따로 제가 구매할 생각을 했는데 다 원토탈로 준다고 하니까 요 나리온의 제품으로 구매하였습니다. 어, 만약에 그리고 요게 마음에 든다 하면 사실 요 배터리를 이용해서 다른 제품들도 또 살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요 나리온의 제품으로 맞춰서 사면 또 꽤 많이 절약을 시킬 수가 있기도 하고, 그래서 요 제품으로 골랐습니다. 하지만 직접 써봐야 알죠, 이게 좋은 제품인지 아닌지는. 자, 일단 조립 해보겠습니다.
보조 손잡이 연결하는 거에서 이미 막히고 있습니다. 이거 다 풀어야 되는 거겠죠? 풀 수 있는 무언가가 없는데 보호 덮개도 여분으로 하나 더 주는 듯 하네요. 구성 하나만큼은 진짜 해자 있습니다. 해자 맞습니다. 저 이게 맞다고? 와, 이게 각도가 난해하네요. 이 설명서에 나와 있는 모양 자체도 틀리고 끼우는 방법도 틀린데, 아닌가? 내가 모르는 건가? 이게 맞다고? 에휴, 일단 작동을 해볼게요. 이게 작동이 안 되면 반품시켜야 되니까. 일단 잘 돌아가는 것까진 확인. 이렇게 고정이 안 되는 게 맞다고? 아, 그쵸. 요렇게 약간 좀 덜 끼워져서 이게 덜렁덜렁 거리는 소리가 났었네요. 자, 일단 작동을 하고, 제가 지금 일정이 있어서 회의를 하러 서울로 나가야 돼요. 자, 나머지 조립은 다녀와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중무장 완료. 저희 몸은 소중하니까 팔토시 장갑. 자, 요게 다 원세트로 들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첫 구동해 보러 가보겠습니다. 고고. 응.
내가 찍고 있어요?
진짜 거기야 차지 말고.
응. 아, 근데 엄청 세다.
막 삐삐거리면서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되네?
아, 근데 엄청 세네. 무서워.
자, 이렇게 치다 보면은 줄이 날아가죠. 그러면 줄을 바꿔줘야겠죠? 어, 근데 파워가 은근히 좋은데요? 물론 이렇게 두꺼운 이런 애들은 잘 안 썰리긴 해요. 이런 나일론 줄로는. 근데 그래도 그러니까 솔직히 웬만한 거는 다 초토화시킬 수 있고, 날줄 어디 걸려도 알아서 그래도 멈추고 그렇게 위험하진 않은데, 이도날은 쇠날 무섭겠지.
얘도 무서워요, 지 충분히.
<laughs>
<laughs> 너무 과하게. 에이!
요, 여기는 이도날로 바꿔서 한번 조져 보겠습니다.
오늘 다? 이야, 이거 언제 다 해.
네, 거의 키만큼 자란 이 잡풀들 이 나리온으로 조져! 썸네일! 자, 이제 이 무서운 이도날. 이도날은 특히나 돌 같은 게 더 쉽게 튈 수 있으니까 이런 보호 장비는 꼭 필수로 해주는 게 좋겠죠? 자, 자, 배터리 다시 완충했습니다. 아까 한 이십 분? 이십 분가량 돌렸을 때 배터리 두 칸 정도, 한 삼십 분은 맥시멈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또 방전날 때까지 배터리 쓰면 안 좋으니까. 와, 이 무서운 이도날 조지러 가겠습니다. 아이 부셔.
와, 역시 갈리는 게 다르긴 하네요. 이 두꺼운 애들이 그냥 우후죽순 날아가네. 이거 은근히 희열이 있는데? 자, 거진 다 조졌죠? 이렇게 땅에 딱 걸리거나 좀 무거운 거에 걸리면 안전하게 소리가 나면서 멈춥니다. 으, 힘들어. 아따, 땀차네요. 오늘 그나마 날씨가 좀 흐려서 이게 이 정도 하지? 와, 씨. 어쨌든 자, before and after. 일단 큰 애들은 다 조사놨고, 확실히 그 나일론 날보다는 이도 날이 훨씬 더 강력하네요. 그리고 진짜 파워 면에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뭐 사십이 볼트 좀 뻥 스펙이라 조금 실망했으나, 어, 직접 밀어본 결과 파워 면에서는 정말 부족함이 없었다. 이 정도면 요 정도의 정원을 가꾸는 용도로는 뭐 정말 부족함 없이 쓸 수 있고, 어, 이거보다 조금 더 와일드한 환경에서도 충분히 쓸만할 것 같아요. 요 나머지는 이제 저 나일론 날과 요 잔디깎이 요걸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하, 이것도 나리온 제품으로 하나 그냥 살까? 아, 요게 요 전원 꽂아서 하는 게 진짜 불편한데 무선으로 그냥 하나 또 질러? 자, 나리온 예초기 롱텀 사용기 한번 장단점을 정리해서 말씀드려 보자면, 일단 장점 첫 번째, 디자인. 너무 이쁘죠? 이 색깔 조합, 일명 스타벅스 색 조합, 이 청록색 그린과 화이트 깔끔한 이 조화가 디자인적으로 너무나 완성도 있게 보여집니다. 사실 뭐 예초기에 디자인 따지는 거 웃기지만 그래도 이쁜 거 쓰면 좋잖아요. 그래서 이 예초기를 들고 이렇게 잔디를 깎으러 나갈 때마다 뭔가 기분이 좋아져요. 이뻐서. 그리고 요 나리온의 제품들이 다 요 일명 스타벅스 조화 화이트 그린으로 거의 맞춰져 있어서 다른 제품들을 같이 사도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뭐 예초기 사서 이 디자인 얘기 백날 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자, 실사용을 바탕으로 일단 성능적인 면에서, 자, 두 번째 장점, 파워.
이게 사실 제가 제일 궁금했던 지점이기도 하고 예초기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여러분들도 분명 예초기를 구매하시려고 생각을 하신다라면 분명히 이 파워 부분에서 성능적으로 얼마나 받쳐주는지, 특히 예전에 뭐 엔진 예초기부터 사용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전기 예초기로 넘어오는 게 꺼려지는 지점이 분명 이 파워 부분일 텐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너무 만족합니다. 사십이 볼트, 실제 배터리에 표기되어 있는 볼트는 삼십팔 볼트고 어쨌든 사십 볼트 정도에서 나와주는 이 모터 파워가 진짜 웬만한 잡풀들을 갈아내는 데는 정말 부족함이 없습니다. 사실 이 이상 되는 제품들, 뭐 육십 볼트 제품들도 요즘에 많이 나와서 그쪽으로 가야 되나 고민을 하기도 했었는데, 이 제품을 사용해 본 결과 아, 사십이 볼트면 충분하다, 이 정도 파워면 충분하다. 특히 저같이 그렇게 와이드한 환경에서 사용을 하지 않고 마당 가꾸는 정도, 이 조경 정도에서 사용을 하신다라면 정말 차고 넘치는 스펙이고요. 좀 더 와이드한 환경에서 사용을 하더라도 이 정도 파워면은 성능적인 면에서 뭔가 아쉬움을 느끼게 되진 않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장점, 무게. 아, 이것도 사실 예초기를 사용하시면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은근히 이게 중노동이잖아요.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걸 오랫동안 들고 있다 보면은 진짜 허리도 아프고 뭐 너무 힘든데, 그래서 무게는 사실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좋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워낙에 경량화를 이뤄낸 제품이라 이름 자체가 나리온 사십이 볼트 경량형 예초기죠. 무선 전기 충전식 전동 예초기. 이름에도 이 경량이란 걸 붙였을 만큼 실제 무게가 한 이 점 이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 가벼운 무게로 실제 사용을 할 때 부담이 훨씬 덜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장점, 이 혜자로운 구성. 저같이 처음 이 예초기를 사시는 분들은 이런 구성품들이 또 하나하나 다 필요해서 하나하나 다 구매를 해야 되는 제품들인데, 요거를 한 원 토탈로 진짜 아낌없이 다 넣어준다라는 건 또 너무나 큰 장점이죠. 사실 이 부분도 이 제품을 구매하는데 되게 큰 작용을 했습니다. 근데 요거는 약간 양날의 검인 것 같아요. 이런 제품들이 이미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서 사실 중복 제품이 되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요거를 빼고 좀 더 가격을 다운시키는 구성도 사실 함께 판매하면 좋을 듯 합니다. 하지만 저는 좋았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이 나리온이라는 회사가 요 예초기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거든요. 전동 드릴부터 뭐 체인톱, 조경 쪽에서도 잔디깎기, 최근에 나온 이 소형 잔디깎기는 진짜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저도.
이것저것 굉장히 많은 것들을 판매하기 때문에 이 같은 배터리를 공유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꽤 있어요. 사실 그렇게 되면 이런 제품들 이 배터리 가격이 사실 꽤 하죠. 꽤 부담되는 수준이라, 이러면 그냥 베어툴 본체만 파는 제품만 사면 배터리 가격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인 듯 합니다. 자, 모든 제품이 장점만 있는 건 아니죠. 자, 첫 번째 단점, 애매한 길이. 아, 이게 경량 제품이죠. 이게 경량화를 시키다 보니까 이 전체 길이 자체를 굉장히 짧게 만들었는데, 저는 사실 그렇게 키가 큰 편이 아니어서 저 정도 키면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겠지, 짧게 만들어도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아니더라고요. 이게 너무 짧아요. 그래서 제 키가 백칠십 초반대에서 사용을 할 때에도 허리를 숙여야 돼요. 이 허리를 계속 숙이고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는 너무 피로감이 몰려오죠. 사실 허리를 딱 펴고 예초기를 돌릴 수 있는 환경이 돼야 오랜 시간, 장시간 하더라도 몸에 무리가 안 갈 텐데, 아, 그 지점은 살짝 너무 아쉬웠습니다. 근데 이 부족함이 진짜 한 십 센티미터? 한 십 센티미터만 길었어도 이렇게 허리를 숙이지는 않아도 될 정도인데, 와, 그 십 센티미터가 아쉽더라고요. 참고로 스펙상 나와 있는 길이가 백십 센티미터에서 백사십오 센티미터인데, 그래, 이 잡는 부분, 손잡이 부분이 조금 더 올라오는, 조금 더 올라올 수 있는 구조, 설계로 만들던가, 아니면 이 길이, 전체 길이를 조금 늘려서 그래도 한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는 돼야 지금 똑같은 설계에서 편안한 자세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경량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길이가 줄어야 되는 거는 당연하지만, 이거는 설계 쪽에서 충분히 구조적으로 해결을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서 지금의 길이를 유지하고도 서브 손잡이의 위치라든지 어깨끈이 달리는 위치만 조금 더 위에 달릴 수 있어도 이거는 해결이 가능한 부분이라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만약에 후속 제품을 만드시게 된다라면, 그리고 관계자분들이 이걸 보시게 된다라면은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단점으로는 나일론 줄. 이 여기서 사용되는 이 나일론 줄이 사실 요즘에는 많이 사용되지 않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양쪽에 그냥 낱개 제품을 끼워서 쓰는, 사실 굉장히 편리하긴 해요. 그냥 요것만 뺐다 꼈다, 이게 날아가면 그것만 끼우고 할 수 있으니까. 저처럼 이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는 분한테는 이게 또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좀 사용이 많아지면은 이 나일론줄은 정말 쉽게 잘 날아가죠. 그래서 교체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데 그 지점에서는 아쉬운 지점이긴 하죠. 그래도 또 혜자스러운 구성답게 뭐 한 사십 개 정도나 여분으로 줘서 저는 뭐 한 삼, 사 년은 충분히 쓸 수 있을 정도의 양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다른 일반적인 그 감아서 쓰는 나일론 줄이 아닌 거는 호환성 면에서도 그렇고 단점 아닌 단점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장단점을 좀 정리해 봤고요. 저야 뭐 사실 예초기를 처음 써보는 사람이고 뭐 이렇게 전문적인 사실 리뷰가 아니어서 뭐 보시는 분들한테 좀 얼마나 잘 전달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또 저같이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을 기준으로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그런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봅니다. 자, 그럼 가성비 충아재의 갑자기 예초기 리뷰 끝!